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 의회가 지난 9일 제217회 임시회의 일정을 마치고 폐회했습니다. 이날 권현미 의원은 7분 자유발언을 통해 평택시의 화학사고 대응 방안과 매뉴얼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심동욱 기자입니다.
평택시의회는 지난 9일 제2차 본회의를 개최하고 14일간 진행된 제217회 임시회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2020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와 청취, 조례안 및 추가 경정예산 등의 안건 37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안건 심사 결과 조례안 등 24건은 원안 가결, 8건은 수정 가결, 3건은 미료, 2건은 부결됐습니다. 추경예산안 등의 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상임위원회별로 예비심사를 거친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해 심사했습니다. 수정예산안과 병합된 2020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 총 규모는 기정예산액 2조 1,492억 원보다 2,660억 원이 증액된 2조 4,152억 원으로 예결위 심사 결과 일반회계 세출예산안 중 11건에 대해 21억 1,463만 원이 삭감되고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됐습니다. 특히 이날 제2차 본회의에서는 권현미 의원이 화학사고 대응지역 대비체계 구축을 주제로 한 7분 자유발언을 통해 화학물질 관리 및 화학사고 대응 매뉴얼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권 의원은 평택시가 화학사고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 실행 방안과 매뉴얼을 조속히 마련할 것을 촉구한다며 만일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구축하는 것은 산업도시로서 팽창하고 있는 평택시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홍선의 의장은 연이은 태풍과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의 연장 등으로 농민과 소상공인 등 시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다며 집행부는 시민들의 어려움을 헤아려 이번 제3회 추가 경정 예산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집행해달라고 당부하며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